아이고. <laughs> 예.
요즘 찾아가는 거거든요.
예.
저렇게 찾아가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네.
그래요.
뭔가 리허설 현장 같은데요.
예, 리허설.
네.
아저씨, 이게 혜수 누나 어디 있어요? 혜수 누나 어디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 사회 보고 있어요.
세수하는 데가 어디냐고 물어보는 것 같아.
<laughs> 예. 아, 저기 있네요.
어.
예.
아, 참 미인입니다.
어, 네.
제가 보고 너무 놀라가지고요.
그렇죠? 예.
네.
또 진짜 세수하러, <laughs> 진짜 세수하러 가네.
화장실.
예. 마음을 좀
예.
네.
가다듬기 위해서 제가
예.
잘 보이려고.
예.
예.
어, 호흡이 가빠오네요, 진짜.
떨려.
<laughs>
혜수 누나! 누나!
처음 만나는 장면이거든요.
예.
안녕하세요. 저 티비 데이트에서 보냈거든요. 티비, 예. 반가워요. 예. 와, 누나 진짜 예쁘네요.
실제로 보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예. 실제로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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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좀 바쁘니까, 그렇죠?
예, 예.
예, 리허설 하는 중이니까.
리허설한 걸 구경하는 거군요.
예. <laughs>
아, 이게 그 분장실 가가지고 만난 다른 연예인들도 많더라고요,
어.
할망이.
주위에.
어? 이쪽 분도 어디서 많이 보시죠?
홍진희
안녕하세요.
예.
씨를 어디서 많이 뵌 분이라고 그러면 그러면 어떡합니까?
<laughs>
예.
예. 예, 그게 뭐 최초의 컬트 만화라고 그래가지고, 그죠?
저 은하철도 구구구 나오는 철이가 제가 닮았더라고요.
예. 아주 어렸을 때 봤는데
어, <laughs> 닮았다고?
어.
네.
저기 사 일 동안 그 누나의 손발이 되겠습니다. 제가 아, 예, 사 일 동안
어떤 식으로 손발?
모든 원하는 걸 다 해드리는. 그런 예,
그러니까는 어, 일하는 거 보고 중간중간에 나랑 얘기하고.
예. 예. 감사합니다.
허락해 주셨거든요.
아, 예.
아.
배가 고파가지고요. 잠깐 짬을 이용했어요.
감사합니다. 콜라, 콜라 드세요.
지금 제가요, 혜수 누나한테 이 콜라 줬거든요.
예. 예.
네.
근데 김승현 씨가 가져가더라고요.
어.
아, 콜라 엎지르고 싶었어요,
저런.
누나 혹시 목 안 마르세요?
그때.
어머, 이거
다시 하나, 한 잔 떠줘야지, 그쵸?
예, 다시 제가.
콜라 있어요.
예.
예.
응.
자, 저기가 어디죠?
어, 음반 시상식 하는
저 시상식장. 어.
예.
거군요.
아, 영상 음반 시상식.
예.
하! 혼자만. <laughs> 아, 터보군요.
예.
네.
아이, 좀 잘 추네.
다 끝나고 나오는 장면이거든요.
네.
누나 정원을
근데 왜 표정이 저래 갑자기?
이쪽으로 나오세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저걸
어, 팬들이 밖에 있어.
그렇다면 보디가드 역할을
어떻게 뚫고 나가느냐?
예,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laughs>
어.
어, 한번 보죠.
예.
예.
이쪽으로 오세요.
어, 이쪽으로 오세요. 예.
늠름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글쎄요, 뚱뚱해 보이는데요?
아, 학생들 좀 비켜 좀.
농담입니다.
아, 비켜주세요.
어, 진짜 잘 막네요.
비켜주세요. 누나 이쪽으로 오세요.
오.
네, 타세요.
이제 누나 집에 가는 거고요.
네.
네.
언제 보나?
내일.
어, 연락해서 보자.
예. 예.
수고했어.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야,
다음 날.
예.
다음 날.
제가 누나 주려고 이제 빵을 사가지고 가는 장면.
야. <laughs>
아니, 무슨 빵을 저렇게 많이 사요?
빵을 쏟는다, 쏟아.
누나 계산 좀 해주세요.
예. 좀 비상까지.
예, 비상금 제가
아유, 거금.
야.
짠.
출연자가 돈을 쓰긴 또 최초인 것 같아요.
아까운 비상금이지만.
그렇죠?
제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예.
선착장에서 영화 찍는 장면이거든요.
예. 아, 예.
어.
영화의 주인공 같습니다, 뭐.
예? 누나 주려고 사줬어요, 다 이거. 예. 예.
우리 이제 친해진 거예요.
예, 빵으로 막 때리더라고요, 이렇게.
예. 아, 누나가 먼저 왔잖아요.
네.
아.
우리 감독님.
아, 이 영화 제목이요?
안녕하세요.
이게 미스터 콘돔이에요.
어제 같이 하고 싶었는데 막 먼저 가가지고 좀 섭섭했어.
예.
여기구나.
어휴, 정말?
안녕하세요. 예.
옆에 김호진 형이
김호진 형.
예.
있더라고요.
어, 김호진 씨도 같이.
안녕하세요. 고마워. 예. 이게 화장이셨네요.
네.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오나 봐요, 그냥.
화장이라 그러는 게 아니지.
아, 분장.
화장은 내가 한 게 화장이고 형아가 한 거는 보통 분장이라고 하지.
아.
음.
지금 구경하는 장면이에요.
네.
어떻게 찍는.
뒤에 사람이 안 보여가지고 지금 <laughs> 옆으로 왔다. 아, 재밌습니다.
이게 이제 그 장면에 새가 필요하다 그랬거든요.
네.
아,
그래가지고 새 모이주면서 모으는 장면이에요.
어.
아, 예.
누나가 새를 되게, 예, 누나가 새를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도망가겠네요, 저렇게 소리를 지르면.
아, 예.
어.
같이 탔어요?
예.
누나는 연예계
야.
제가 타는 차가 잘 굴러가더라고요.
생활 몇 년 했어요?
계속, 계속 먹는군요.
<laughs>
뭐 하다가 뭐 하기 싫다 막 그런 적도 되게 많았어요.
난 일이 하기 싫어서 하기 싫은 적은 없고 내가 뭐 일하는 걸 좋아하니까. 근데 어릴 때야 뭐 연기가 좋아서라기보다는 어른들 생활에 이렇게 섞여 있는 게 너무 좋았고 젊고 어릴 때야 다 시행착오 겪고 그럼 되는 거지 뭐. 근데 이제 그게 아 뭐 어떡하지? 아, 또 틀렸네. 나 또 왜 이러지? 난 왜 이러지? 이러면은 그거는 발전이 없어.
락 그룹이요.
응?
예. 저희 과
나 락 너무 좋아해. 너 락 뭐.
그래서 락 그룹.
너 뭐해?
저 보컬 하거든요.
네가 보컬이야?
예.
노래해? 잘해?
잘한다 그래 뒤에서.
악기는 악기는 뭐 다루니?
건반도 치고요. 필요할 땐 드럼도 좀 치고 그래요.
키보드? 멋있다, 야.
누나 면접 공연 해주려고 그러거든요.
어.
그 누나 내일 오실 수 있어요? 한 시간 정도만 비면 돼요.
한 시간 정도 돼.
예.
나 좋아해 그런 거 진짜로.
예. 감사해요.
어.
초청?
누나 성격이 참 시원시원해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제가 초청했거든요.
그치?
되게
예.
좋지?
예.
흔쾌히
굉장히 좋지?
예.
받아들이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 영화 찍기 전에 잠깐 밥 먹으러 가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요?
예.
또 먹으러 가요?
예.
예.
각 기관마다 안 좋다고 쓴 걸
자리를 안 찾고.
예.
바셨어요.
예.
각 기관마다 이게 순간 바뀌면요.
끊임없이 먹었어요, 아주.
종이가 추첨이 지금 올라와요.
<laughs> 정말.
무슨 얘기인지 들어볼까요?
그러면요.
예.
예.
다 먹고
음. 안 좋다고 썼다고?
예? 예, 이게 안 좋다고 막 다 썼어요. 이렇게.
실제로 안 좋아? 아니면 그냥 그렇게 쓴 거야?
아니요, 그냥 썼어요. <laughs> 일단 <coughs>
어. 실제로 굉장히 건강하지?
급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얼음물 여기 있죠? 아, 거기도 있나?
어, 그래서?
근데요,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제 그 뭐지? 가래가 많이 나온다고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laughs>
밥 먹는데 그런 얘기를.
근데 아니요, 그러니까
담배 피니?
참.
그 가래가 나온다고 말하니까요. 가래 나오면요, 여기 찍은 사진을 보잖아요.
응.
결핵인지 아닌지.
어.
그럼 딱 보는데요.
결핵이래?
거기서 허연 게 이만한 게 있어요.
네.
딴 애들도, 딴 애들은 좀 작게 있더라고요. 그 내가 이거 뭐냐 그러니까 위래요. 그 다음날 촬영장에 제가
아.
아.
찾아갔거든요.
네. 촬영장. 양복 입었네요?
어이.
웬일로 양복을?
아니요. 엑스트라로 출연하고 있어요.
저기서 빌려 입었어요.
왜요? 엑스트라로 제가 출연하거든요. 저기서 빌려 입었어요.
오.
목도 작아가지고 장바지도 작아가지고.
예쁘지? <laughs>
어, 예쁘다 소리 안 해요.
예?
어, 그거나.
뭐 어디 좀 아픈 것 같아요.
약간 체한 것 같아.
어.
음, 그렇게 과식을, 과식을 하더니.
그날 컨디션이 안 좋다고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예. 양복 이거 어때요?
<laughs> 저길 쳐다봐.
이상해요?
아니야,
좋아요. 이게 어떤 장면이에요, 근데?
이게 어, 여기서 나이트클럽 씬인데 여기 극중에 누나 친구가 결혼을
어.
대본 받고요,
했는데
네.
제가.
만삭에 결혼을 한 거야.
어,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예, 어떻게 연기를 해라 하고.
만삭이요?
어, 그래서 결혼식 끝나고 약간 파티하는데
아, 진짜 출연했어요?
예.
와서 친구들이
어.
영화에?
축하해 주는 거야.
예.
가문의
음.
응?
영광이네.
화면에서 보여줄 때 이 장면이 딱 보여주는 거 이렇게 미리 이렇게
그쵸?
음.
그려서 다들 알 수 있게 만드는 거야.
음.
그러니까 연출가가 continuity라고 해서 이렇게 콩티를 짜거든. 그러니까 이게 순서대로 지금 처음에 샴페인
아, 저렇게 다
예.
터지는 걸 찍는 거고
만들어 놓는구나.
음, 일일이 설명을 김혜수 씨가 또 다 해주네요.
건배하는 잔이랑 손을 찍는 거고 축하를 해주는데 네가 나올 장소는 어, 아마 카트 투에 이 뒤에 있거나 응,
아, 이, 여기에요?
아주 중요한 역할인가 보죠?
이 뒤에 있겠다.
카트 투의 뒤에 있거나가
예.
네가 오늘 김혜수 이제 우리 영화에 나오잖아?
상당히 중요한 얘기네.
예.
그러니까는 너 혹시 개런티는 받니?
예.
받아?
예.
어, 개런티도.
열심히 해.
예.
예.
돈 받고 하는 일은 책임을 가지고
이야.
정식 출연이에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어.
예.
응.
이야, 출연료까지
지금 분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어.
분장을 직접 해주는 거예요?
예.
이야.
막 해도 되니까.
예.
분장을
좀 예쁘게 해주세요.
남자는 예쁘게 안 해.
얼굴이 커가지고요.
예.
다 썼어요, 한 통.
그럼 좀 멋지게 해주세요.
음. 그냥 밀가루 떡을 치는 거네. <laughs> 마음에 들어?
네, 마음에 들어요.
음. 그냥 화장 안 한 거 같으지? 그러니까 분장 안 한 거 같으지?
예. 예.
자연스럽지? 음.
어.
찍는 장면이거든요.
예, 이제 시작이에요.
저기, 아,
어디?
김혜수 씨 옆에?
조명, 예, 조명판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요.
어, 예.
아, 진짜 아쉽네.
예.
근데 영화를 보시면요, 나올 거예요, 아마.
어.
누나가 찍은 그 영화 촬영 동안 찍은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어, 스틸들 다 모아놨.
네.
예.
뭐 사진 보면서도 뭘 먹는군요.
예, 귤,
이거 진짜로 했어요?
귤이요.
귤이에요.
아니, 먹으면서 사진 보는 거지.
아, 그런 거예요?
예. 예. 어? 아까 봤는데?
음.
맞죠? 누나 저 바쁘신 것 같은데요. 이제 갈게요.
그래.
예. 고맙고요. 내일 꼭 오실 거죠?
공연?
예. 아홉 시에 학교 앞에서. 학교 앞에서 우리 만나요.
음악회?
예, 예?
음악회?
아홉 시에.
예, 저희가 이제 누나를 위해서 콘서트를 준비했거든요.
난 약속.
예.
와.
고마워요.
약속. 이야.
어.
제대로 준비했네요.
고생 많이 했어요, 친구들이 다.
어, 진짜로
아. <laughs>
이야.
와줬네요?
예.
약속을 지켰어요.
예.
아, 바쁜데.
야.
이야. 김혜수 씨가 여왕입니다, 오늘.
예. 즐거워하시는데요. 그렇죠?
예.
어느 자리보다도 정말 열심히 노래를 불렀을 것 같아요.
예.
그래.
목이 터져라 불렀습니다.
어, 노래 솜씨도 아주 뛰어난데요, 정말.
어, 꽃도.
와.
아, 누나 정말 오늘 진짜로 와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그럼 가짜로 오니?
진짜로 와줄지 진짜 몰랐어요. 아, 정말 고마워요.
어.
어, 단 둘만의 댄스.
예.
이야.
거의 더티 댄싱입니다.
<laughs>
저희가 케이크를 샀거든요.
네, 축하 케이크인가 보.
예.
아이고, 예. 샴페인 정말 못 터뜨리네요.
누나 노래를 시키는 장면이거든요.
예.
그런데 내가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노래가 없어, 봐봐.
예?
여기서 할 수 있는 노래가 없어.
그 반주도 웬만하면 저 키보드랑 드럼이랑
노래방 수준도 되나요?
노래 실력이 상당히 뛰어나시더라고요.
네.
아,
<laughs> 너무 흡족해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요.
얼마나 신났을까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아유.
저 다 끝나고 나와가지고요. 누나 저희들한테 선물을 해주셨어요.
예.
음.
어.
아니, 모든 친구들한테 다?
씨디 한 장씩. 아, 저희 그러니까 밴드 애들, 예, 그룹, 예, 그룹 애들, 예.
아, 보컬 팀에게. 예.
어, <laughs> 누나 한 번 더.
어, 마지막 헤어지면서.
예, 헤어져야 되고.
수신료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여러분의 KBS.